제가 로블록스를 들어가는데 이렇게 로블록스 들어갔는데 이렇게 아무거나 들어갔는데 네, 여러분들 이런 것이나 들어가면은 이렇게 안 들어가죠. 이렇게 납작하게 됐는데 이렇게 안 된다. 이렇게 나가진다. 또 다시 들어가서 하면 이 데이터, 제가 데이터 핵을 다운로드 했거든요. 그게 그 데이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가 봐. 한 이렇게 렉이 없는 R6 버전을 플레이를 해도 안 돼요, 이게. 도어즈를 물론 들어갈라 해도 랜덤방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렉이 안 걸리는 건데 이렇게 한 됩니다. 아, 진짜 이건 진짜 심각하다. 여러분들 일단 끊어요. 여러분들 안녕.